바이러스는 안개 같아. 눈에 안 보여. 현미경에도 잘 안 나타나. 굉장하죠? 그런데 그 애도 심장이 뛰고 걔도 혈관이 있고 걔도 중풍이 걸려요.
안녕하세요. 라니스타일의 라니입니다. 허경영 총재님 강연 중에 바이러스에 관해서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정말 재밌고 유익한 정보가 있습니다. 이 세상에는 필요 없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바이러스도 모기도 그 어느 것 하나도 다 필요하다는 겁니다. 왜 인간에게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가 올까요? 이 세상에는 바이러스를 완전히 없애는 그런 약은 아직까지 없다고 합니다. 예를 들자면 감기균을 온전히 잡는 그런 약은 아직까지 없다고 합니다. 감기는 인간들과 함께 공존하면서 살아갑니다. 이처럼 코로나도 그런 거라고 보면 될 듯 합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이 통제를 해서 잡는다 하여 잡혀지는 것이 아니며 또다시 코로나와 이름만 다른 바이러스가 온다라는 겁니다. 끝없이 인간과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새로운 바이러스가 올 때마다 잡는다고 잡힙니까? 인간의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를 절대 잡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코로나로 죽는 사람보다 경제로 굶어 죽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거라 예상됩니다. 이제 7월 12일부터 2주간 코로나 거리두기 4단계가 시행되면서 저녁 6시 이후로 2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라고 하니 참으로 우려스럽습니다. 대책도 없이 통제만이 능사가 아닌데 말입니다. 벼룩 한 마리 잡으려다 초가삼간 다 태우는 격입니다. 그럼 오늘도 허경영 총재님의 유익하고 재밌는 세상 밖에 불가사의한 일들을 강연을 통해서 들어봅시다.
그러니까 어느 하나도 다 우리가 필요로 해서 만들어놨지 필요 없는 모기도 말라리아도 없어요. 알겠죠? 왜 말라리아를 만들어놨을까? 왜 말라리아를 만들었을까? 왜 모기를 만들었을까? 가능하면 약한 애는 빨리빨리 죽게 해버려요. 그 열악하잖아, 거기가. 그러니까 말라리아가 물어서 죽게 되면 그 애는 출세하는 거야. 말라리아 물려서 죽으니까 편안하게 죽는 거지. 근데 그거 막 에이즈가 걸려봐. 엄마 아빠가 막 에이즈 걸려가지고 거기서 막 고통받고 사는 것보다 빨리빨리 돌아가네. 말라리아 물리면 행운이지, 이제.
그죠? 군대 생활 하기 싫어 죽겠는데 꼭 그런 애는 말라리아 물려. <laughs> 그래가지고 죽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게으른 사람, 몸 관리 안 하는 사람, 이런 사람은 편안하게 가게 해주는 거야. 말라리아가. 그래서 다 필요해서 만들어 놨다는 거. 고통을 줄여주기, 여러분의 고통을 줄여주기 위해서. 그러면 처음에는 임질을 만들었다가 나중에는 매독을 만들었다가 그것도 이제 페니실린 만들어서 안 돼. 소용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뭐 만들었어요? 에이즈 만들었죠? 에이즈 다음에 만드는 게 뭐라고? 찰나 바이러스. 인간들의 현미경으로는 발견할 수가 없어. 아직까지 바이러스를 잡는 약은 지구상에 없어. 알겠죠? 감기균을 잡는 약이 있나? 없어. 에이즈 바이러스를 잡는 바이러스를 잡을 수는 없어요, 여러분들은. 바이러스는 안개 같아. 눈에 안 보여. 현미경에도 잘 안 나타나. 굉장하죠? 그런데 그 애도 심장이 뛰고, 걔도 혈관이 있고, 걔도 중풍이 걸려요. 얼마나 기가 막혀요. 바이러스도 손발이 있고 혈관이 있고 심장이 있어요. 그 여러분들은 얼마나 기가 막혀요. 아무리 현미경으로 봐도 안 보이는데 걔들도 생각이 있어요. 알겠죠? 얼마나 미미한 세계가 지금 여러분들은 여기가 지구가 이렇게 보이죠? 눈앞에. 밤에 보면 이 지구가 조금 올라가서 보면 서울이 담배불처럼 보여요. 그죠? 3만 피트 올라가면은 비행기 올라가면 서울이 보이는데 담배불처럼 보여요. 서울 시내 그 많은 전등불이 수천만 개의 전등불이 담배불만하게 보여요. 그렇겠죠? 근데 그걸 은하계 올라가서 바라보면 지구가 담배불만 해. 지구가 담배불만 하다가 나중에는 그것마저도 보일 듯 말 듯 사라져버려요. 작아 안 작아요? 작죠? 그 담배불만 그 하나 지구 안에 얼마나 많은 생명이 있어요? 70억 있죠? 또 동물 있죠? 바이러스 있죠? 곤충 있죠? 지렁이 있죠? 말도 못하는 생명체가 생명체 덩어리야 이게. 맞죠? 그 안에서 기생하면서 살아. 그죠? 인간도 마찬가지야. 그렇죠? 그러니까 백궁에서 내려와서 이 씨를 뿌리러 다니는 전 은하계 씨를 뿌리러 다니는 비행접시들은 절대 착륙을 못해요. 착륙만 하면 완전 바이러스에 옮아 바이러스 달라붙어 버려요. 그렇겠죠? 이 땅은 여러분들은 면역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서 그걸 버티지만은 이 땅을 겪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무서운 바이러스야 이게. 그러니까 이게 바이러스 덩어리야. 세균 덩어리야 지구가. 맞죠? 그래서 여러분들은 멀쩡하게 살 수 있지만 외계인들이 와서 착륙했을 때는 오염이 돼버려요.
그렇겠죠? 네, 그러니까 항상 허공에서 뿌려버려.
영상 잘 보셨나요? 허경영 총재님을 이제는 알아보셔야 합니다. 국민을 진정으로 아끼고 온통 국민을 이롭게 하는 허경영 33 공약을 33년 전에 만드신 허경영 총재님만이 이 나라와 국민들을 웃게 만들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게 해 주실 분입니다. 허경영 총재님의 진가를 알아볼 수 있는 유튜브 공식 채널은 허경영TV, 허경영 강연, 허경영 강연짤, 본좌 스튜디오, 국가혁명당 이렇게 5개 채널이 있습니다. 들어가셔서 확인해보세요. 오늘도 라니스타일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